첫겠습니다오르바라키라키트스오르 스테, 오르트오바힌트오르라키트트오르바라스오스라키트스오르 스테, 오르바라키트 바라스오 1 2 3 4 5 6 7 8 섹션 2왼3앞4로5 16 17 18 19 16 17 18 2 13 14 15 16 17 a 8 19 19 1 s 11 12발3 2 스텝 오른발 앞으로 포워드 스텝 왼발 뒤에는 터치 왼쪽으로 2분의일턴 왼발 원 세션 두 펀드 가겠습니다 원엔투엔 쓰리 엔포엔 파이 엔칠 세븐 엔엔 세션 쓰리 수입을 오른발 앞으로 수입을 이때 오른쪽 힐 왼쪽으로 다시 왼발 앞으로 스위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케이스이오른발 오른쪽 라이브날 대각선 방향으로 보드 터치하시면서 클래스 다시 배 터치하시면서 클래스 오른쪽 뒤로 라이브날 방향으로 배 파일 식스 일 세븐 일 에이 일 점포 모트레이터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포인 오른쪽으로 사운드했던 투게더 왼발 왼쪽으로 가서 사이드 포인 투게더 라이브러가방으로 보드 록스 탭 오른발 러쉬 세션 4 커트 가겠습니다. 원엔투엔 쓰리 엔포엔 파이브 엔 식스 엔 세븐 엔 에잇 엔 브카. 리스타트, 두 번의 리스타트가 있는데요.